안녕하세요. 49인데도 이분은 그렇게 썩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우리 지섭씨 같은 경우 이런 말 하면은 아마 뭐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그럴 거야. 조상떡이다, 조상떡이 있다, 이게 무슨 말인지를 왜 꼭 저렇게 말을 하나 싶을 텐데, 소지섭 씨가 진짜 이 생일이 맞는다 하잖아. 그럼 이분한테는 재복이 정확하게 보여져야 돼. 자, 그러면 재복이라 하면 군인이나 경찰이나 관운 자체도 이분은 사주에 자체에 있긴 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판사가 된다거나 변호사가 된다거나 이런 쪽으로도 이분의 사주는 열려 있단 말입니다. 즉 높은 자리로 올라가야 되는 사주는 정확하게 있어요. 그리고 그냥 내가 이 사주 생년월일을 떠나서 만약에 생년월일에서 맞잖아? 이 사주가 맞다라면 이분은 조상덕으로만 살아가야 되는 분이에요. 부모의 덕도 그렇게 썩 많지가 않습니다. 가장으로서 내가 부모를 밀어제껴줘야 돼. 도와줘야 되는 사주야. 그리고 결혼도 굉장히 늦게 해야 되는 사주도 정확하게 맞아요. 근데 이렇게 이 사주라면 이 생년월일이 맞는다 하면은 이분은 분명히 고등학교 때도 친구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힘이 들었었어야 되고, 20대 초반에도 좀 힘이 들었어야 되고, 만약에 운이 터졌다 한다면은 이분은 26, 27 그때에 빵 터졌어야 돼. 그때에. 또 고생을 하고 살았었어야 되는 사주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내가 아는 소지섭 씨는 그렇게 고생을 썩 하지 않고 살았단 말이야. 그냥 소지섭이라는 인물을 두고 그냥 화경에 비춰서 사주를 본다면은 이분은 의리도 있습니다. 거기에서 뒤에서 낱말하는 거를 즐겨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또한 이분 자체가 심성이 굉장히 곱기도 하고요. 또한 우직한 사람도 맞습니다. 남 탓보다는 내 탓을 먼저 하려고 하는 사람도 맞아요. 그리고 운기 자체가 이분이 지금 한 번은 축 치고 올라갈 일은 남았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분이 하는 일들이 빛이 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요, 이분 앞으로 3년은 승승장구를 계속 치고 올라가야 되는 해운년이 들어왔습니다. 그러하니 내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 돈을 벌려면은 건강부터 해야 되거든. 그리고 내년이면 50이잖아. 그죠? 내년 50이면은 건강 훅 꺾어진다. 아무리 건강을 자부하고 내가 운동을 많이 하고 좋은 거 많이 먹는다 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이 이제부터 슬슬슬슬 꺾어지기 시작을 하고 나면 4년 5년 뒤에는 그래도 내가 어디가 아파라, 뭐 칼을 댈 수도 있다거나 아니면 사고가 날 수도 있는 해운년이 딱 그때가 들어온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돈 벌면서 건강만 잘 챙겼으면 좋겠어. 인복도 이분은 내년에도 괜찮아요. 내년에도 괜찮아.
자녀운? 자녀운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조상에서 돕지를 않는데 조상기예요. 조상이 도와야 되는데 조상에서 돕지는 않고 있어. 나는 그래서 자녀가 이분도 생기려면 진작 생겼겠지. 나이가 있는데. 뭐 여자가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시간을 끄는 것 같아. 낳으려면 마음만 먹으면 낳을 수는 있어요. 문제가 있다거나 그런 걸로 보여지진 않거든. 근데 우리 애기씨 하는 말, 와이프가 밉대. 아줌마 미워 그래. 아줌마 밉대. 왜 그럴까? 그건 부부가 알아서 할 문제로. 궁금하면 와야지. <laughs> 그냥 이런 사주들은요, 돈으로만 좀 안 쳤으면 좋겠어. 어쨌든 아홉 수는 아홉 수야. 내가 돈을 벌었다 해서 투자를 하거나 빌려주거나 일을 벌렸으면은 올해 한 번은 치고 간다. 근데 이게 언제 손재를 본다거나 좀 시끄러운 일이 생길 거라면은 연말에 갈 수도 있어요. 연말에 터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좀 그런 거 금전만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강 지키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